고난도 기출문제 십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아침에 몇 개의 빵을 각 구워냈다. 적절한 판매가를 붙여서 팔아야 되는데 신선도가 떨어지니까 삼 일 만에 전부 팔아야 한다고 합니다. 첫째 날이 있고 둘째 날이 있고 셋째 날이 있는데 첫째 날에는 판매가대로 팔고 둘째 날에는 전날의 엑스 퍼센트, 셋째 날에는 전날의 이엑스 퍼센트. 그러니까 전날이죠. 전날, 전날이니까 그거 머릿속에 생각을 하시고 식을 잘 세워주셔야 되겠어요. 자, 매일 판매한 개수는 같았다. 그럼 매일 판매한 개수를 X개라고 하면, 아니, A개라고 하면 전체 삼 일 내내 파는 것은 삼 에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첫째 날에도 A개를, 둘째 날에도 A개를, 그 다음에 셋째 날에도 A개를 판다고 할게요. 그러면 이제 판매가 있죠. 요 판매가. 요 판매가, 원래 판매가를 B라고 합시다. 그러면 전날에 엑스 퍼센트 할인하는 거니까 이 전날에 엑스 퍼센트 할인했다는 얘기는 B의 일 마이너스 백분의 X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요는 전날에 또 이엑스 퍼센트 할인했다. 그럼 요 녀석은 뭐냐면 전날이 B 곱하기 일 마이너스 백분의 X였거든. 이것에서 또 이엑스 퍼센트 할인한 거니까 일 마이너스 백분의 이엑스를 곱해야 되는 겁니다. 요게 판매가예요. 그러니까 첫째 날 판매가는 B, 둘째 날 판매가는 요 녀석, 셋째 날 판매가는 요 녀석 이렇게 되는데 또 매일 판매한 개수는 같았다라고 했고 이것은 십팔 점 오 퍼센트를 삼 일 내내 판매한 것과 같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때 X의 값은 이라고 물어봤어요. 자, 그러면 첫째 날 판매가는 얼마라고요? A 곱하기 B. 둘째 날 판매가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A 곱하기 B의 첫째 날의 뭐, 어, 일 마이너스 백분의 X가 전체 판매 금액이 되겠죠? 파-, 전체 판매 금액입니다. A개를 파는 거니까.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뭐 에이, B의 첫째 날 일 마이너스 첫째 날 것에 엑스 퍼센트 할인했고 둘째, 아, 둘째 날 것에 이엑스 퍼센트를 판매한 거니까 이엑스 퍼센트 할인해서 판매한 거니까 백분의 이엑스 이렇게 곱해줘야 되겠죠. 그랬더니 이 녀석이 뭐랑 같다고요? 전부 십팔 점 오 퍼센트를 판매한 것과 같다고 했으니 전체 몇 개? 전체 삼 에이. 여기서 A라고 쓰면 안 됩니다. 삼 에이죠. 전체 개수가 A개, A개, A개 전체 셋째 날 모두 삼 에이개를 비원씩 판 것이 아니라 얼마? 이 비원의 일 마이너스, 어, 천분의 백분의 십팔 점 오, 그러니까 천분의 백팔십오를 할인한 것과 같다. 그러니까 십팔 점 오 퍼센트 할인한 것과 모두 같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면 여기 A, B로 다 나눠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렇죠? 여기 일이 남는다는 거 생각해 주셔야 되겠고, 그럼 정리를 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그러면 일 더하기 여기는 일 마이너스 백분의 x 더하기 이 녀석은 어떻게 되나요? 자, 전개해 볼까요? 일 마이너스 자, 백분의 x, 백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백분의 삼엑스가 되겠죠. 그 다음에 뭐 플러스 요렇게 곱하면 만분의 만분의 뭐 이엑스 제곱이 되겠죠. 그렇죠? 이 녀석은 는 어떻게 돼요? 이렇게 곱하면 삼 마이너스 이렇게 곱하면 천분의 얼마? 여기 삼 곱하면 얼마죠? 어, 오백오십오인가요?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 상황에서 양변에 얼마 곱해요? 자, 여기 봅시다. 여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은 삼하고 같으니까 다 버리죠? 그렇죠? 양변에 얼마 곱해요? 만을 곱할게요. 만을 곱합시다. 자, 만을 곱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 만 곱하니까 이엑스 제곱. 그렇죠? 그럼 여기는 어떻게 되죠? 만 곱하면 마이너스 백 엑스, 마이너스 삼백 엑스, 마이너스 사백 엑스. 그죠? 이렇게 되겠죠? 다음에 여기 만 곱하면, 오, 만 곱하면 오천, 오천오백오십이 되죠. 자, 이항 정리하니까 마이너스 오천오백오십 이퀄 영 이와 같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 녀석이 이로 나눠지나요? 이로 나눠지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이백 엑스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칠, 그 다음에 또 칠, 오, 이퀄 영인데 소인수분 해볼게요. 이런 것은 소인수분 해보면 좋습니다. 이, 칠, 칠, 오 해가지고 삼으로 할게요. 구, 어, 삼, 구, 이십칠, 삼, 이, 육, 삼, 오, 십오. 요 녀석이 또 뭘로 되나? 또 되나요? 오로 되나요? 오로 하면 어떻게 되죠? 오, 일은 오, 오, 팔에 사십, 오, 이십오. 요거 두 개 곱하면 십오니까 십오하고 백팔십오하고 더하면은 이백이 되잖아. 그치? 그쵸? 아, 여기가 마이너스가 플러스구나. 쏘리. 그쵸? 여기 두 개 계산하면 이백이 되니까 얼마? 요거 십오 곱하기 백팔십오에 둘 다 마이너스를 주면 되겠죠. 그쵸? 자, 그러면 어떻게 인수분해가 돼요? 얘가 엑스 마이너스 십오에 엑스 마이너스 백팔십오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네요. x는 얼마? x는 설마 뭐보단 작아야 돼요? 요 이엑스가 백이 되면 안 되잖아. 백보다는 어때야 돼? 작아야 되죠. 그러니까 이엑스가 백보다 작아야 되는 건 x는 오십보다 작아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x는 뭐 십오만 됩니다. 왜냐하면 x는 영보다는 크고 뭐보다 오십보다는 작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x는 얼마? 십오. 정답은 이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